속이 자주 더부룩하신가요? 누룽지 양배추만 챙겨 드셨다면 여기 주목해보세요. 꿀마 이 단순한 조합이 위를 놀랍게 편안하게 만든다는 사실. 생각보다 모르는 분들이 많습니다. 지금부터 위에서 벌어지는 다섯 가지 변화를 알려드릴게요. 일. 꿀이 위를 코팅해주는 효과. 첫 번째 변화는 코팅 효과입니다. 꿀은 점도가 높아서 위벽을 부드럽게 감싸줘요. 그래서 자극적인 음식을 먹은 뒤 속이 쓰리던 분들이 꿀 한 스푼의 편안함을 금방 느끼는 겁니다. 이 위산 과다를 진정시키는 꿀. 둘째는 위산을 부드럽게 가라앉히는 작용입니다. 꿀은 강하지 않은 약산성이라 과도하게 분비된 위산을 완충해주는 역할을 해요. 이게 바로 아침 공복 꿀물이 속 편함 공식이 되는 이유죠. 삼마의 디아스타아제, 소화를 빠르게. 세 번째는 마의 소화효소입니다. 마에는 디아스타아제라는 소화효소가 아주 풍부하죠. 이 효소가 탄수화물을 빠르게 분해해 식후 더부룩함이 줄고 음식이 자연스럽게 내려가게 도와줍니다. 오십 대, 육십 대처럼 소화가 늦는 분들은 체감이 꽤 빨라요. 사. 뮤신으로 위벽을 보호하는 마. 네 번째 변화는 마의 뮤신 성분입니다. 만져보면 미끈한 그 점액질, 그게 뮤신이에요. 이 성분이 위벽을 덮어주며 자극을 줄이고 위벽이 약한 분들에게 든든한 보호막이 되어줍니다. 오. 꿀마의 시너지 작용. 다섯 번째 변화는 두 식재료가 만나면서 생기는 시너지입니다. 꿀은 위를 부드럽게 감싸고 진정시키고 마는 소화 속도를 높이고 위벽을 보호하죠. 이 두 가지의 조합은 위가 예민한 분들에게 은근히 꾸준히 편안해지는 느낌을 만들어줍니다. 마무리. 속이 자주 답답하시다면 아침에 꿀 한 스푼과 마 한 조각으로 가볍게 시작해보세요. 몸이 보내는 작은 변화를 금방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다음 건강 이야기에서 또 뵐게요.